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선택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movie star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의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You are in my heart. 자, 지금부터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안 들려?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더 크게 Family, Life, Music. 소리 질러! 이 층 질러!
감사합니다.
빠르게 Let's go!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다 크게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뭐라고요? 뮤요? 자, Family. 더 크게 Family. Night. 한 번 더 Night. Music. 아유, 나는 이렇게 music 해도 아, 나는 <laughs> 네, 자, Music. Let's go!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다같이 Family 비즈니스맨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예예예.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 생존 방식 갱스터 오대 family 파파이 물고기 섬을 원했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ah.
예, 지금 앵콜 나와가지고, 예.
아유, 진행하, 진행하겠습니다.
네네네.
진행하겠습니다. 앵콜 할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자, 어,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자, 짜잔, 짜자짜짜짜짜짜짜짜짠. 아폴로니아 인엠바 딱 써있고요. 뽑는 거예요. 뽑는 거.
네가 만들었어?
예, 예, 제가 예, 예,
아까 저기 아래에서 만들고 있던데 혼자?
진짜?
어.
제가 좀 열심히 이렇게 만들지 않았고요. 네. 자, 이거를 저기 <laughs> 웃지 마시고요.
거짓말을 못하는 친구입니다.
예, 거짓말은 또 안 되니까.
정말 착한 동생이에요. 예.
예. 한번 이거를 한번 예, 아, 그쵸?
어.
여기 써 있어요?
그럼 네가 뽑아?
제가요?
음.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고맙습니다. 요거 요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걸로 그 써 있네요.
다, 다시 넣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왜?
아, 괜찮아?
왜?
어,
형제지 왜?
네, 이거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보이시죠? <laughs> 예, 예, 이겁니다.
자, 보이시죠? 이겁니다.
카더라, 카더 괜찮아요?
이게 뭐야? 무슨 반응이야?
그러니까.
오, 오, 약간, 오.
오, 네. 오, 카더라, 카더 별론데 약간 이런. 카더 이 나왔으니까 해야 됩니다. 이게 예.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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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듣고 싶어요?
아, 왜냐면 영상에 남잖아 지금 영상.
뭐, 뭐 듣고 싶어요? 뭐? 키, 키스미는 없어요. 라우풀?
러브. 그러면은 우리 우리끼리만 비밀로 하고.
우리끼리만 아니고 나는 안 하거든. 그러니까 너네 둘끼리만.
아, 저, 아, 어, 잠깐만. 아, 그래도 같이 하셔야죠. 아, 에이.
아, 라우프는 곡목이 없대요.
알았어, 일단 뭐,
아, 그래요?
예.
아, 그렇구나.
다른 거를 그러면 있나요?
뭐 없네.
예.
아, 그러면은 카더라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어떡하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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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제가 잘못 뽑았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뽑기 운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어휴, 이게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바지 안 터졌어요. 오해입니다. 네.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될 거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확실하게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 다수의 그 경험자로서 정확하게 짚고, 저도 굉장히 놀랬거든요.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뭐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소리가 아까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그죠? 아우, 저 소리가 아까 그 폭발하는 소리가 나가지고 <laughs> 놀랐는데 살짝 살짝 다행이다.
아니야, 그냥 살짝.
너무 궁금해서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싶어가지고. 자, 카더라 우리 큐가 어떻게 되죠, 선생님? 아, 선생님, 그, 네.
제가 루치아노 보체티를 하면 여러분들께서 카더라! 를 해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해주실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루치아노 보체티!
에이, 으.
Let's go! 보스가 스무 살 때 아시죠? 해주셔야 돼요.
어디서?
세컨 애비뉴에서
좋아요? 뉴욕 경찰이
몇 대 일?
카더라. 빠샤. 보스는 용감했다. 헤! 경찰관 한 투구 끝에 칼에 목을 찔렀다. 그리고 살아남았다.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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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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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여러분 춤 다 아시죠? 여러분 춤 다 아시죠? 제가 다 기억할 거예요.
가문익스 가문의 영광 영광의 상처
춤, 춤 아시죠? 모를 수가 없어 이거는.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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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빠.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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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자, 간다!
Two, three, four.
어떠냐? 어...
악기를 아, 아, 적으셨습니다. 네.
보스는 말이 없다. 셋, 넷!
카더라.
그리고 살아남았다. 다시. 그리고 살아남았다.
다같이, 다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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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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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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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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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감사합니다. 어, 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다같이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지 안 터졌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지 안 터졌어요.
감사합니다.